예순하나 십일억 아파트를 가진 저는 왜 매일 밤 불안에 떨며 잠을 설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한명수입니다. 올해로 예순한 살이 되었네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생을 악착같이 일하며 살아온 평범한 사람이 욕심 때문에 모든 것을 잃을 뻔한 이야기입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경기도의 한 도시에서 삼십 년 넘게 작은 분식집을 운영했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김밥 재료를 손질하고 밤 열 시가 넘어서야 가게 문을 닫는 생활이었죠. 큰 돈은 아니었지만 한 푼 두 푼 모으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수고했어요.
매일 밤 집에 돌아오면 아내가 따뜻한 누룽지를 끓여줬습니다. 기름 냄새에 밴 옷을 벗으며 하루를 마감하는 그 시간이 제겐 유일한 휴식이었죠.
당신도 고생했지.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분식집은 잘 안 오네. 다들 프랜차이즈 가게만 찾고.
그래도 우리 부부는 행복했습니다. 월세살이 오 년, 전세살이 십오 년, 남들처럼 여행 한번 못 가봤고 외식은 일 년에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였지만 우리에겐 꿈이 있었거든요. 언젠가는 우리 집을 갖겠다는 그 단순하면서도 간절한 꿈 말입니다. 그래서 명절에도 쉬지 않고 가게를 열었고 돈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꿈을 이뤘습니다. 경기도에 사십 평대 아파트를 샀죠. 대출도 조금 있었지만 평생 모은 돈으로 계약금과 잔금을 치렀을 때의 그 뿌듯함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보, 우리가 드디어 집주인이 됐어요.
입주하던 날, 아내는 새집 현관문을 쓰다듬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도 목이 메었죠. 남들은 별것 아닌 아파트겠지만 우리에겐 피땀의 결실이었으니까요. 더 악착같이 모아 이 년 전엔 대출도 모두 갚고 여유도 생겼습니다. 가게도 정리하고 이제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무렵 우리가 사는 지역에 지티엑스 역사가 들어온다는 소식과 각종 개발 호재가 쏟아지면서 집값은 급등했습니다. 오억 남짓에 샀던 아파트가 십일억까지 올랐습니다. 부동산 중개소에선 전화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장님, 지금 파시면 최소 오억 이상은 남는 거 아시죠? 매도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이 돈이면 더 좋은 투자처가 많아요.
처음엔 콧방귀만 뀌었지만 주변 사람들 이야기가 마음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가게를 접은 후 일주일에 두세 번씩 근처 저수지 낚시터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은퇴한 남자들이 모이는 조용한 곳이었죠. 처음엔 그저 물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습니다. 하지만 옆자리 사람들의 대화가 자꾸 귀에 들어왔습니다.
김 사장, 작년에 부동산 대박 났다며?
아, 그거. 역세권 상가 두 채 샀는데 월세 수입만 천만 원이야. 집 팔아서 투자한 보람이 있지.
난 주식으로 작년에만 오억 벌었어. 테슬라랑 엔비디아 샀다가 두 배 올랐지. 우리 사위는 비트코인으로 재미 좀 봤대. 젊은 애들은 뭘 알더라고.
저는 묵묵히 찌만 바라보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계속 그들의 대화를 곱씹고 있었습니다. 십일억이면 큰 돈이라고 생각했는데 남들 이야기를 들으니 그것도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졌죠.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넌지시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집 값이 많이 올랐잖아? 혹시 팔고 다른 투자를 해볼까?
아내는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다 말고 저를 쳐다봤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평생 꿈꾸던 우리 집인데. 게다가 우리가 투자를 뭘 알아요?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낚시터에서 들으니까 다들 투자로 큰 돈을 번다고 하길래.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다 먹을 순 없어요. 우리는 우리대로 사는 거예요. 당신 평생 분식집 하면서 돈 모은 사람이 갑자기 무슨 투자예요?
아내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로 자꾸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다음 주 낚시터에서 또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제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직접 말을 걸어왔죠.
처음 뵙겠습니다. 자주 오시네요?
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와요. 은퇴하고 나니 할 일이 이것밖에 없네요.
아, 저도 의료기기 회사 다녔는데 작년에 은퇴했어요. 어느 동네 사세요?
신도시 쪽에 삽니다. 지티엑스역 그쪽이요.
아, 거기 집값 엄청 올랐죠? 부럽네요. 저는 구도심 사는데 거기는 그렇게 안 올라서.
뭐, 운이 좋았죠.
그 사람은 박진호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대기업 부장 출신이라더군요. 낚시 실력은 별로였지만 말은 참 잘했습니다.
한 선생님, 그 집값으로 뭐 투자 같은 거 안 하세요?
투자요? 글쎄요, 잘 모르는 분야라.
에이, 요즘 누가 가만히 있습니까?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투자하지 않으면 손해만 보는 거예요. 저도 퇴직금으로 이것저것 해보는데 수익이 꽤 괜찮아요.
그래요? 뭐 하시는데요?
주로 부동산이죠. 물류창고나 상가 같은 거 말입니다. 주식보다 안정적이고 수익도 괜찮아요.
박진호 씨는 스마트폰을 꺼내 자신의 투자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숫자를 보니 정말 놀라웠죠. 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이라니.
이게 진짜예요?
당연하죠. 제가 거짓말할 이유가 있나요? 한 선생님도 관심 있으시면 제가 아는 사람 소개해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집사람이 워낙 보수적이라.
그렇게 대답은 했지만 집에 가는 내내 그 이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십일억에 이십 퍼센트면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일 년에 그만큼 번다니 제가 분식집에서 오 년을 일해도 못 벌 돈이었죠.
여보, 왜 밥을 안 먹어요?
그냥 좀 생각할 게 있어서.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요? 낚시터에서 또 투자 얘기 들었어요?
아내는 눈치가 빨랐습니다. 그 긴 세월 함께 살았으니 제 표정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는 거죠.
아니야. 그냥 날씨가 좋아서 낚시가 잘 될 것 같다는 생각했어.
거짓말하지 말아요. 당신 눈에 다 써 있는데 또 누가 투자로 돈 벌었다고 자랑했죠? 여보, 우리 나이가 몇인데 그런 위험한 일을 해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요. 집 있고 저축한 것도 조금 있고 몇 년 있으면 연금도 나오잖아요.
그래도 남들은 다들
남들은 남들이고 우리는 우리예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당신이 왜 갑자기 그래요?
아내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낚시터에 갈 때마다 듣는 투자 성공담은 제 마음을 계속 흔들어 놓았죠. 어느 날 고등학교 동창 모임이 있었습니다. 다들 은퇴한 나이라 한가한 시간이 많았죠. 옛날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 돈 이야기로 흘러갔습니다.
명수야, 너도 이제 가게 접었다며? 그동안 번 돈으로 뭐하니?
그냥 아파트 하나 있고 조금 모아둔 돈으로 생활하는 거지.
에이, 그게 뭐야 요즘 같은 시대에. 나도 작년에 아파트 팔아서 미국 주식에 넣었는데 벌써 삼십 퍼센트 올랐어.
그래? 부럽다.
부러우면 너도 하면 되지. 내가 아는 증권사 직원 소개해줄까? 요즘은 노인들도 다 주식한대.
아니, 나는 그런 거 잘 몰라서.
몰라서 배우는 거지. 평생 분식집만 하다가 끝낼 거야? 이제 제이의 인생 시작해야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십일억이라는 돈이 제 손에 있는데도 왠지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남들은 그 돈으로 몇 배씩 불리고 있는데 나만 가만히 있는 것 같아 불안했죠. 아내는 제 옆에서 곤히 자고 있었습니다. 주름진 얼굴이 편안해 보였죠. 이 사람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행복한데 왜 나는 자꾸 불안한 걸까요? 며칠 후 저는 혼자 부동산 중개소에 들렀습니다. 그냥 시세나 알아보자는 마음이었죠.
사장님, 어서 오세요. 혹시 매도 생각 있으신 거예요?
아니, 그냥 요즘 시세가 어떤가 해서.
아, 사십 평대 남향이시죠? 지금 십일억 이천까지도 나갑니다. 요즘은 매물이 없어서 사려는 사람이 줄 서 있어요.
그래요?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이 팔 대예요. 정부에서 규제한다고 하니까 더 오르긴 힘들 거예요. 지금 파시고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게 어떠세요? 제가 좋은 물건 몇 개 알고 있어요.
중개사의 말이 계속 이어졌지만 저는 멍하니 앉아만 있었습니다. 십일억 이천, 제가 평생 벌어도 만질 수 없을 것 같던 금액이 지금 제 명의로 되어 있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계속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십일억을 팔아서 오억짜리 전세 아파트에 들어가고 나머지 육억을 투자하면 수익률이 연 십 퍼센트만 되어도 육천만 원입니다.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쓸 수 있는 돈이죠. 지금처럼 아껴 쓰며 사는 것보다 훨씬 여유로운 노후가 될 것 같았습니다.
여보, 어디 갔다 와요?
응, 그냥 산책 좀 했어.
아내에게 부동산에 들렀다 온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걱정할 게 뻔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보며 이런저런 생각에 빠졌죠. 내가 지금까지 너무 소심하게 살아온 건 아닐까? 남들은 다 위험을 감수하고 큰 돈을 버는데 나만 겁쟁이처럼 움츠리고 있는 건 아닐까? 분식집을 하며 번 돈으로 겨우 아파트 하나 산 게 전부인 내 인생이 갑자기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그것도 대단한 일이었죠. 하지만 남들과 비교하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음 낚시터 모임에서 또 박진호 씨를 만났습니다. 이번엔 그가 더 적극적으로 다가왔죠.
한 선생님, 지난번에 말씀드린 투자건 생각해 보셨어요?
아직은 집사람이 워낙 반대를 해서요.
아이고, 부인들은 다 그래요. 우리 집사람도 처음엔 반대했는데 수익 보여주니까 이제는 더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정말요?
그럼요. 한 선생님, 인생이 얼마나 남았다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사세요? 이제 즐기면서 살아야죠. 돈 있어야 자식들한테도 떳떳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맞는 말이었죠. 자식들에게 용돈 한 번 제대로 못 주고 아내와 여행 한 번 제대로 못 간 제 인생이 서글펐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전한가요? 투자라는 게.
제가 소개해드리려는 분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윤태식이라고 물류창고 전문가거든요. 요즘 물류창고가 대세예요. 온라인 쇼핑이 늘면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거든요.
박진호 씨는 윤태식이라는 사람의 명함을 건넸습니다. 물류산업 전문 투자 컨설턴트라고 적혀 있었죠.
한번 만나보기만 해보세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저는 명함을 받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저 한번 만나보기만 하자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그 작은 명함 한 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노후의 안정을 지켜주던 십일억 아파트가 오히려 제 욕심을 자극하는 독이 될 거라는 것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진짜 필요했던 건 더 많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제 삶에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예순이 넘은 나이에도 저는 그 간단한 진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조금씩, 아주 조금씩 위험한 늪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명함을 받아온 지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는 수십 번도 넘게 그 명함을 꺼내봤다가 다시 넣기를 반복했죠. 물류산업 전문 투자 컨설턴트 윤태식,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 직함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윤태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박 부장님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언제 한번 뵐까요?
목소리가 참 밝고 활기찬 사십 대 중반의 남자였습니다. 우리는 동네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죠.
한 선생님, 십일억짜리 아파트 갖고 계시죠? 그거 그냥 놔두면 현금 흐름은 어떻게 만드시려고요? 가게도 접으셨다던데. 하지만 물류창고는 매달 임대료가 들어옵니다.
윤태식은 계산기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연 십이 퍼센트인데 육억만 투자하시면 매달 육백만 원씩 들어오죠. 노후 생활비로 충분하실 거예요.
며칠 후 그는 경기도 외곽에 있는 물류창고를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트럭이 드나들고 직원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니 정말 믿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대기업 세 곳이랑 장기 계약 맺고 있어요. 월 임대료만 삼억이 넘죠.
집으로 돌아와서도 그 광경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뒤 윤태식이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한 선생님, 이번에 특별 조건으로 연 십이 퍼센트 보장 상품이 있는데 한 자리 남아서 연락드렸어요. 이번 주까지만 결정하시면 되세요.
십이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은행 이자와 비교하면 엄청난 금액이었죠. 육억을 넣으면 매달 육백만 원, 일 년에 칠천만 원이 넘습니다. 제 평생 분식집에서 십 년을 일해도 못 모을 돈이었습니다. 십이 퍼센트라는 숫자가 제 마음을 뛰게 했습니다. 낚시터에서 박 부장도 저를 부추겼죠.
한 선생, 우리 나이에 기회가 몇 번이나 오겠어요? 지금 아니면 평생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윤태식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욕심이라는 안개에 눈이 가려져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하려는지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파트를 파는 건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습니다. 부동산 말대로 매수자가 바로 나타났죠. 십일억 삼천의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제 손에 그렇게 큰 돈이 쥐어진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여보, 당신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부동산 서류를 보고 아내가 경악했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그대로 주저앉았죠.
집 팔았어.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야.
미쳤어요? 우리 평생 모아서 산 집을 내 동의도 없이?
진정해. 금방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을 거야.
아내는 며칠 동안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밥도 제대로 안 해주고 잠도 따로 잤죠. 삼십 년 넘는 결혼 생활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 큰 돈을 벌어서 아내를 기쁘게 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윤태식과의 계약은 강남의 화려한 사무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십 층 높이에서 내려다보는 서울 전경이 인상적이었죠. 계약서는 두툼했고 각종 보증서와 인감증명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한 선생님, 투자 금액 육억 확인했습니다. 탁월한 선택하셨어요. 다음 달부터 바로 수익금이 입금될 겁니다.
나머지 돈으로는 작은 전세 아파트를 구했습니다. 이십오 평짜리였지만 곧 더 좋은 집으로 옮길 거라 생각했죠. 첫 달 정말로 육백만 원이 입금됐습니다.
여보, 돈 들어왔어. 이것 봐봐.
아내도 놀란 눈치였습니다. 두 번째 달도 정확히 입금됐습니다. 우리는 오랜만에 한우갈비를 먹으러 갔고 손자들에게 용돈도 넉넉히 줬죠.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손자들의 밝은 얼굴을 보니 투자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달까지 임대료가 문제없이 들어오자 아내도 안심하는 듯 했습니다.
당신이 옳았나 봐요. 처음엔 내가 괜히 화냈네요.
괜찮아. 당신이 걱정한 것도 다 이해해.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의 미래는 밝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달부터 입금이 끊겼습니다. 통장을 수십 번 확인했지만 잔고는 그대로였죠. 윤태식에게 전화했습니다.
아, 한 선생님. 그거요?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던 참인데요. 일시적으로 자금 흐름에 문제가 생겼다네요. 임차인 쪽에서 임대료 정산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두 달치 한꺼번에 드릴게요. 대기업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섯 번째 달 여전히 입금이 없었습니다. 이번엔 윤태식이 전화를 받지 않았죠.
고객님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전화했지만 계속 같은 메시지만 들렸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죠. 불안해진 저는 직접 강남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사무실 문을 여는 순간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화려했던 사무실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책상도 컴퓨터도 그 많던 직원들도 사라졌죠.
저기요. 여기 있던 회사 어디 갔나요?
옆 사무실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아, 거기요? 한 달 전에 야반도주했어요. 임대료도 떼먹고 그냥 사라졌다던데요.
야반. 도주요? 그럴 리가 없어요.
아저씨도 혹시 투자하신 거예요? 요즘 여기 피해자들이 많이 찾아와요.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돌아왔죠. 인터넷에 윤태식 물류창고를 검색했습니다. 화면에 뜬 기사들을 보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물류창고 투자 사기, 피해자 이백 명 넘어, 윤태식 대표 해외 도피 추정, 인터폴 수배, 피해액만 오백억, 노후자금 날린 노인들 줄줄이. 물류창고는 처음부터 없었다. 전형적인 폰지 사기, 폰지 사기. 새로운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수익금을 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 삼 개월 받은 돈도 제 돈이었던 거죠.
여보, 이게 무슨...
기사를 함께 본 아내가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여보, 여보.
일일구를 불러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쇼크라고 했죠.
연세가 있으신데 충격을 받으시면 위험합니다. 안정을 취하셔야 해요.
병실에 누워있는 아내를 보며 저는 처음으로 제가 저지른 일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경찰서에 신고하러 갔더니 담당 형사는 지친 얼굴로 말했습니다.
윤태식은 태국으로 이미 출국했고 정확히 어디로 갔는지 확인 중입니다. 돈도 대부분 해외로 빼돌린 것 같아요. 회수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어쩌죠?
민사소송을 하시든지. 근데 상대방이 해외에 있으면 그것도 쉽지 않죠.
변호사를 찾아갔지만 수임료만 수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나마 회수 가능성도 희박하다고 했죠. 박진호 씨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도 피해자라고 했지만 목소리가 이상하게 덤덤했습니다.
저도 속았어요. 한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피해자라고요.
정말 몰랐어요? 당신이 소개했잖아요.
저도 피해자라니까요. 저도 삼억 날렸어요.
진실은 알 수 없었습니다. 그가 공범인지 또 다른 피해자인지 분명한 건 제 육억이 사라졌다는 것뿐이었죠. 전세 보증금마저 빼서 소송 비용으로 써야 했습니다. 하지만 소송을 진행할수록 돈만 더 들어갔죠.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세 계약이 끝나면 갈 곳이 없었습니다. 남은 돈이라곤 몇백만 원뿐. 자식들에게 손 벌리기는 면목도 없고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죠.
명수야, 어떻게 이런 일이.
소식을 들은 친척의 동정어린 눈빛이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좁은 방에서 아내와 마주 앉아 있으면 죄책감에 숨이 막혔습니다. 아내는 하루가 다르게 야위어갔죠.
여보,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이제 와서 미안하다는 게 무슨 소용이에요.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요?
줄어드는 통장 잔고를 보며 자존심을 버리고 동사무소를 찾아갔죠.
기초생활수급자 신청하러 왔습니다.
재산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파트나 자동차 있으세요?
다, 다 날렸습니다.
서류를 작성하는 손이 떨렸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나라 신세를 져야 한다니.
노인 일자리 사업도 있습니다. 공공근로인데 관심 있으세요?
네, 뭐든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내는 공공근로를 시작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공원 청소, 재활용품 분리수거 같은 일을 했죠.
사장님? 만나분식 사장님 맞으시죠?
공원에서 쓰레기를 줍다가 옛 단골 손님을 만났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어, 분식집은요?
그만뒀습니다.
요즘은 이런 일을 좀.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 손님의 눈빛에서 연민을 읽었죠. 점심시간 아내와 함께 벤치에 앉아 김밥을 먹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삼각김밥이었죠.
여보, 우리가 팔던 김밥이 그립네요.
그러게.
그때는 힘들어도 행복했는데.
그 순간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진짜 행복했던 때는 십일억 아파트를 가졌을 때가 아니라 작은 분식집에서 함께 땀 흘리던 때였다는 걸.
여보, 내가 정말 바보였어. 있는 것에 감사할 줄도 모르고.
이제라도 깨달았으니 됐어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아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거칠고 주름진 손이었지만 그 어떤 것보다 따뜻했죠. 공공근로를 하면서 같은 처지의 노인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사업 실패, 투자 실패, 자식 빚보증, 저마다 사연이 있었죠.
그래도 한 선생은 부인이 있잖아. 나는 이 고생을 혼자 해.
맞아요. 가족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어느 날 복지관에서 재취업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받았습니다. 요양보호사, 경비원, 주차관리원 같은 교육이었죠.
여보, 우리 요양보호사 교육 받아볼까?
그래요. 뭐든 배워두면 도움이 되겠죠?
육십이 넘은 나이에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아내와 함께여서 견딜 수 있었죠. 한 달 뒤 뉴스에서 윤태식이 해외에서 검거됐다는 소식이 나왔지만 돈은 이미 빼돌려 회수 가능성이 낮다고 했습니다. 변호사도 사실상 돌려받기 어렵다는 말만 반복했죠.
피해 회복은 어렵겠네요.
아내의 말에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포기한 돈이었으니까요. 우리는 작은 월세방에서 살았습니다. 공공근로와 작은 아르바이트로 번 돈으로 근근히 생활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평온했습니다. 십일억을 가졌을 때보다 오히려 편안했죠. 아마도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게 되어서일까요?
여보, 오늘 저녁은 내가 라면 맛있게 끓여줄게요.
파도 넣어줘. 당신이 끓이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
소박한 저녁상이지만 우리는 함께여서 행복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의 소중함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근 일 년 뒤 피해자 연합소송을 통해 일부 금액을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육억 중 약 팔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통보였죠.
그 돈이라도 받는다니 다행이에요.
아내는 그렇게 말하며 한숨을 돌렸습니다. 그 돈으로 우리는 작은 전셋집을 구했습니다. 십오 평 빌라였지만 햇살이 잘 들어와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아내는 베란다에 화분을 놓고 상추와 고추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 근처 요양원에 취업했습니다. 주말이면 우리는 동네 산책을 합니다. 손을 잡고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죠.
여보, 지금이 훨씬 행복한 것 같아요.
맞아, 나도 그래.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살았어야 했는데.
이제 저는 압니다. 노후의 진짜 자산은 아파트도 투자 수익도 아닌 곁에서 함께 버텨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늦었지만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